네, 우리 신약 원어 성경 실전 문법인데요. 요한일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2장 전체를 읽어봤습니다. 읽기가 어느 정도인가, 자음 모음 붙여서 근근히 읽기에 바쁜 수준인가, 아니면 이렇게 2장 1절처럼 이렇게 자음 모음에서 끊고 자음 두 개는 묶고 이렇게 또 하나 끊고 해서 이게 삼음절이다. 이렇게 음절이라는 것을 음미하면서 읽는 수준인가, 아니면 이거 테크닉까지가 이게 몸뚱아리고 뒤에 아는 꼬랑지다. 예. 단어의 그 삼원리, 대갈통, 몸뚱아리, 꼬랑지 이 원리를 아는 수준인가. 딱 그래서 이제 꼬랑지만 보고 동사냐 동사 아니냐를 분간하는가. 그 다음 몸뚱아리, 동사고 명사는 이 빨가벗은 몸뚱아리의 그 맛을 어떻게 이제 알고 있는가. 점점 이게 읽기 실력이 나타나게 돼 있는데, 알파, 베타, 감마, 예, 그 이름 24개 그 헬렌말 알파벳에 대한 소리 자세, 소리 내는 거나 그 감도 자세가 헬렌말의 실력과 비례합니다. 감출 수가 없어요. 그런 면에서도 우리가 그런 것들을 잘 주의해야 되겠죠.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테크니아, 아가 이게 여성 단수, 그렇죠? 무의 이 우가 남자나 물건 단수 이격이에요. 그렇죠? 의. 요거 무니까 M자니까 나, 내의. 이거 나의는 일본 말투예요. 나의라고 하지 마시고 내라고 하시는 게 좋죠. 타우타에 이거 뒤에 이제 아자가 이게 중성 복수에, 그렇죠? 요거 타우트가 이게 바로 중성 복수의 몸뚱아리인 이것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성 복수는 일격과 사격이 똑같으니까 그래프의 O자가 이게 명사꼬랑지 사전에 나와 있는 꼴이잖아요. 내가 한다. 현재꼴 단수 1인칭. 그래프한다. 우리 뭐 지금 한국식으로 뭐 수학에서 많이 쓰나요? 그래프 그린다. 무슨 이런 거 할 때 이게 그래프가 여기서 만들어진 거예요. 이 몸뚱아리가 어떻게 바뀌는가. 우리 사원리 있지 않습니까? γράφω, γράψω, ἔγραψα, ἔγραφεν. 예. 그 동사 몸뚱아리가 토끼는 것에 대한 공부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 그거 안 하면 죽음이에요, 죽음. 자, ὑμῖν에서 이거 뒤에 이제 이자, 인자로 끝나니까 이건 단수, 참 복수, 삼격이죠. 들에게. ὑμ 그러니까 너희들에게. ἵ나자가 나오니까 목적이잖아요. 가정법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 ἁμαρτεῖτε, 긴 에라는 기름칠을 썼어요. 이게 ἔτε 그러면 직설법이 됐을 텐데 긴 오자나 긴 애자가 있으면 여기 테가 이게 물론 명사 꼬랑지도 될 수 있지만 τε 너희들이 하는 꼬랑지고 이 ἁμαρτήσω, ἁμαρτεῖτε.
그 다음 μή는 이제 아니다는 건데 직설법에서만 οὐ를 쓰죠. 그렇죠? οὐ 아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메자를 쓰고 있습니다. και가 그리고 하는 접속사잖아요. ἐάν도 역시 이 안자가 나오면 뒤에 이렇게 접속사가 와야 되고 여기 뭐가 생략돼 있죠? A 더하기 안이에요. A. A 더하기 안. 근데 A자만 쓰면은 똑같은 가정법인데도 여기 직설법 꼬랑지지만 A 안자가 나왔기 때문에 이 안자 때문에 가정법 동사가 오는 거예요. 요 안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안자가 아주 강력한 양념구실을 하지 않습니까? τίς, 예, τίς에 여기 액센트가 있으면은 지목하는 누군지 아는 그 이게 지금 τίς가 단수잖아요. 남성으로도 쓰고 여성으로도 써요. 중성은 티가 되겠습니다. ἁμαρτεῖ, 예, 그래서 여기 지금 ἁμαρτεῖ 올챙이라는 것이 이게 안자 때문에 가정법 꼴이에요. 가정법 꼴. 물론 이게 동사 몸뚱아리죠. 그 다음 παράκλητον, 예, 온자니까 이게 예, 사격이죠. 사격. 남성 사격. παρὰ 더하기 κλήτ로 된 거예요. 그렇죠? παρά는 어디 언저리. κλήτ요 트자는 분사 뭐 했다 하는 우리 갔다 하잖아요. 어디 갔다 할 때 이게 T자랑 똑같잖아요. 과거분사예요. 그러니까 이게 동사 몸뚱아리에서 만들어진 거죠. 분사라는 거. 그 다음에 ἔχ가 동사 몸뚱아리, 이 μένει 동사 꼬랑지는 현재, 요 온은 기름칠, 직설법 기름칠. ἔχω의 사원리 한번 할 거예요. 사원리가 뭐냐면 현재, 능동, 미래, 능동, 그 다음에 부정과거, 능동, 수동. 이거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현재 완료, 능동, 수동 이렇게 하면 되는데 현재 완료, 능동, 수동꼴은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 현재꼴이 사전꼴이기 때문에 기본형에서 이걸 잘 봐야 돼. 이 기본형 몸뚱아리가 미래에서 부정과거, 능동, 수동, 현재 완료에서 이게 어떻게 변하나 바뀌나 하는 그 원리를 알아야 사전도 활용할 수 있고 문장 해석이 자유롭게 되겠습니다. 이거를 잘해야 돼 이거예요. 헬라어 동사 2000여 개, 2000여 개 중에서 1200개는 합성동사니까 빼면 830개쯤 남거든요. 800개 중에서 160개, 160개 조금 넘는 게 바로 이 몸뚱아리가 변하는 것들이에요, 이게. 여기에 파생 단어가 바로 이 1200개 중에서 몇 개죠? 550개. 이야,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많이 쓰이는 거예요, 160개. 그런 게 또 주로 이게 성경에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거 우리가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πρός가 나왔을 때 지금 여기서는 사격이 나왔잖아요. 사격의 특징은 뭐냐면 움직이는 거예요. 방향이에요. 꿈틀꿈틀의 그 뉘앙스예요. 상태가 아니에요. 움직임입니다. πρός는 목적지. πατέρα가 이게 지금 T에 온자 붙인 사격처럼 요거 아자가 여기에 사격이에요. 아가 사격되려면 뭐죠? 단수 이격의 오스, 단수 삼격의 단수 사격의 아, 오스야. 일격은 사전에 나와 있는 꼴이죠. 헬라어 사전은 명사는 단수 일격이 나온다 그랬죠. 단수 일격, 단수 주격. 이게 파테르가 이게 파테르 몸뚱아리 여기 R자로 끝났잖아요. 남자로 끝날 땐 오스이야 에스온 시나스를 쓴다고 제가 이미 말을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이거를 안 했네요. 예순, 아이쿠. 예순, 아이고, 예. 예, 예순, 그리스도인 다 이게 운자가 다 이게 목적격이에요. 그러니까 운, 이건 다 그래서 한 덩어리가 되겠습니다. 남성. 자, 2장 2절을 보죠. 카이, 이건 문장 시작, 그리고 앞에 거랑 대등관계죠. 아우토스, 여기 오스가 있고 이건 남자 주격 단수, 아우트가 3인칭이죠. 그래서 그 남자가 굉장히 인칭 대명사는 셉니다. 힐라스모스, 오스니까 이게 지금 오스 오스 똑같으니까 이게 이제 서술로 쓰인 거죠. 힐라스모스로 있다 또는 힐라스모스이다. 페리 플러스 이격 썼어요. 이격. 그렇죠? 이격. 페리는 어느 이제 언저리 또는 시간으로는 몇 시쯤 하는 그런 뉘앙스예요. 이렇게 언저리니까 가까이 그런 개념이죠. 삥 두른다는 것도 그래서 이제 나오는 거죠. 페리, 톤, 그 하마르티온, 벌써 이렇게 페리 다음에 이격 온, 온자 이렇게 썼잖아요. 그렇죠? 그 빗나감들, 그 죄들에 관련한 건데, ἡμῶν 그래서 이거 이 하마르티온의 주인 아닙니까? 주인, 그렇죠? 우리 그 죄들. 자, 우자가 나왔으니까 직설법 동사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죠. 동사가 나온다면 우는 아니다. 페리 다음에 좀 또 여기도 이격을 썼어요. 그래서 톤자 ἡμετέρων, 그냥 ἡμερών이 아니고 ἡμετέρων, 그렇죠? 예. ἡμερών이 아니고 ἡμετέρων 쓰면 이건 재귀용법 소속. 그래서 우리 거, 그 우리 거들에 관해서 대 또한 오직, 그렇죠? 오직 우 아니다. 우리에 대해서만 아니고 알라 오히려 또 이 카이는 여기에 연결되니까 그리고라 하면 이상하죠. 그리고 또 홀루 깡그리에 관해서 뭐 깡그리지 이게 하잖아요. 그 코스모, 그 세상, 그 세계, 그 코스모스 온통에 관해서. 2장 3절 보겠습니다.
καὶ 그리고 새로운 문장이죠. ἐν 다음에 삼격이 나오는 거예요. 삼격 그렇죠? 예. τούτο니까 이것 하는 남성 또는 중성 삼격이 되겠어요. 이것 안에서 이미 어떤 테두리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뭐가 이것이 γινώσκομεν, 예, 멘자로 끝났으니까 동사. 만약 앞에 여기 에자가 있으면 과거 동사지만 이건 없으니까 현재 동사죠. όν은 기름칠, γινώσκω가 몸뚱아리예요. 자, γινώσκω 현재 미래 부정과거 능동 수동 사월리 한번 해보죠. γινώσκω, γνώσομαι, ἔγνων, ἐγνώσθην. 이걸 그냥 강약, 에? 셈여림, 길고 짧은 거를 하면서 이걸 노래하듯이 다 완전히 해버려야 돼. γινώσκω, γνώσομαι, ἔγνων, ἐγνώσθην. 이게 그냥 잘잘 되게 많이 하면 돼요. 요령껏 하면 돼요. 그 강의도 지금 이제 조금 이제 몇 시간 하려고 올려놓은 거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ὅτι가 나오면 그것이 왜 그런 거야? 여기 티가 이제 무엇이라는 뜻도 있지만 왜냐하면 하면서 그 이유를 밝히기도 합니다. 강세 뜻도 있지만 왜 그런 거 아니? ἐ, γινώσκαμεν. 여기 멘자가 나왔으니까 현재랑 과거가 똑같아요. μεν 하면 우리. 근데 여기는 앞에 몸뚱아리가 γνώ하잖아요. γνώ. 이게 앞에 있으니까 과거 동사예요. 그렇죠? 과거 동사. γνώκα로 이 γινώσκω가 γνώκα로 몸뚱아리가 바뀌었으니까 딱 한 번 과거 완료, 부정과거 꼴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αὐτο는 αὐτο라고 하는 3인칭에다가 ον 남성 사격. 그렇죠? ἐάν은 A 더하기 an이잖아요. 그렇죠? an자 때문에 이렇게 테로멘 가정법꼴 동사가 온 거죠. 티는 그건데 아스니까 복수 사격이에요. 여성이죠, 물론. 명사 단어 분석은 성, 수, 또한 격. 성수는 이건 뗄 수 없어 관련된 거. 그 다음에 격이 이거 아주 0.0초에 딱 파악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τάς란 여기 ἐντολάς가 서로 일치되잖아요. 그렇죠? 왜? τάς라는 관사음절 좀 특수한 건 다음에 멋쩍으니까 이거 하나 더 얹은 거예요. ἐντολή에서 온 거죠. ESN IONS. 이거 누구 거죠? αὐτο에서 그분 거라고 이거랑 관련한 것을 항상 소유격으로 우리말 반대로 이렇게 뒤에다가 쓰죠. 그 다음에 테로멘, 에, 테레에다가 이 μεν. 근데 몸뚱아리가 안 변했으니까 현재 가정법이에요. 현재 가정법이란 계속 되풀이되는 거, 반복되는 거, 지금 진행 중인 상태. 부정과거 가정법은 딱 한 번 단회성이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새기면 되겠습니다. 자, 2장 4절, 요한일서 2장 4절입니다. ὁ, 그 남자가 단수 주격이잖아요. ον, 예, 이게 εἰμι 동사에서 온 거예요. 그렇죠? 남성 단수 주격이니까 일치하지 않습니까? λέγω는 몸뚱아리. λέγ의 사올려 한번 해볼까요? λέγω, ἐρῶ, εἶπον, ἐρρέθην. λέγω, ἐρῶ, εἶπον, ἐρρέθην. 이거를 잘 잘하면 완전히 한 단계 새로워지게 돼 있습니다. 자, 말한 내용이 나오죠?
γνώ, 그쵸? γνώ가 이게 몸뚱아리인데 동사 앞에 에자가 있으니까 과거계통. 또 아, 카니까 이게 싸니까 이게 여성. 딱 한 번 동사. 몸뚱아리 바뀌었으니까 딱 한 번. 즉 부정과거란 말이죠. αὐτόν, 예, αὐτο라고 하는 3인칭 꼴에다 온자니까 남성 사격. καὶ 그리고 τὰς T에다가 아스니까 여성 복수 사격이 되겠습니다. ἐντολάς, 예, 아까 그거랑 똑같이 αὐτο니까 이것을 이제 풀이하는 관계에 대한 거고 메자가 나온 거 보니까 그렇죠? 메자가 나오니까 뒤에 이제 일반 명사가 아닌 다음에 동사 몸뚱아리 하게 되면 그런 것들이 나오죠. 이게 τῆρ, 예. τῆρ가 이게 몸뚱아리고 온자는 분사인데 현재 분사잖아요. 그렇죠? 요거 온을 보니까 남성 단수 일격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ψευστῆς, 예, 이렇게 S로 끝난 거 S U E N 뭐 아가 되죠. 호격은 S U E N A. 이게 나오면 이건 남성이에요. 남성. 꼴은 여성 같은데 말입니다. ἐστιν 알잖아요. εἰμι 동사의 현재 단수 εἰμι, εἰ, ἐστιν. εἰμι 내가 있다. εἰ 너가 있다. ἐστιν 걔가 있다. 그때부터는 다 똑같죠. ἐς μεν, ἐς τε, εἰ σιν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Μισθημέντεσιν, μισθημέντεσιν. καὶ 새로운 문장이죠. ἐν τούτῳ 이것 안에 ἐν 다음엔 삼격고랑지죠. ἡ 주격이죠. ἀλήθεια 아자 주격이잖아요. 이건 진리라는 뜻인데 οὐκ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또 동사 직설법고를 썼죠. ἐστιν εἰμι εἰ ἐστιν ἐς μεν ἐστε εἰσιν. 자, 그 다음 2장 5절 보겠습니다. ὅς니까 이거 관계대명사 남성 주격이에요. 이거 D는 뒤에 모음 만나기 때문에 엡실론 써야 되는데 이렇게 안 쓰는 표기를 했고, ὡς δ᾽ ἄν τήρει, 예, 안자 때문에 이게 부정과거 나왔죠. 안자가 어쨌든지 하는 굉장히 강력한 말투입니다. αὐτοῦ, 예, 이게 원래 이 τὸν λόγον 뒤에 해야 되는데 원래 소위 소유격, 인격이 뒤에 해야 되는데 앞에 나와서 힘주고 있는 거예요. τόν이니까 그 남자를, 그렇죠? λόγον, 온자, 이게 둘이 일치하잖아요. τὸν λόγον이. ἀληθῶς 이렇게 ὥς로 끝났잖아요. 그렇죠? 이건 부사로 쓰여있죠. 예, 참되게. 어디서? ἐν τούτῳ 이것 안에서, 이게 사람이면 이 남자 안에서. ἡ, 그 여자가 있는데 ἀγάπη. 뭐죠? ἀγάπη가 명사, 사랑.
누구 거요? 그 하나님 거. 예. 이격이 소유. 이격이 소유를 가리킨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τε, τελείωται. 벌써 긴꼬랑지 ται가 나오니까 현재 계통 긴꼬랑지구나. 대가리가 τελείω인데 앞에 테가 하나 더 붙였구나. 현재 완료. 그렇죠? 예. 현재 완료꼴. 이게 ται로 긴꼬랑지니까 재귀태 또는 중간태 아니면 이제 수동태 중에 하나 결정해 주면 되겠습니다. ἐν τούτῳ 벌써 이게 여러 차례 나오잖아요. 이게 그렇죠? 예. ἐν τούτω가 벌써 여러 차례 나와요. ἐν 다음에 삼격. 삼격은 뭐뭐에게 하는 거죠? 예, 에게. ἐν 다음에 삼격, 그 다음 γινώσκω에다가 ὦ라는 기름칠에다가 μεν, μεν σωτὸν μεταστέν τω. 그렇죠? μεν. γινώσκω사 원래 γινώσκω, γνώσομαι, ἔγνων, ἔγνωσθεν. γινώσκω, γνώσομαι, ἔγνων, ἔγνωσθεν. 안다는 말이죠. Ὅτι 왜 그런 거 아니? 그 까닭은 ἐν 안에, 그의 안에 있다. ἐσμεν, 우리가 있다. 그분 안에, 그분 안에 ἐσμεν, 우리가 있다. 자, 그 다음 2장 6절 보겠습니다. 2장 6절. ὁ가 이게 관사예요, 관사. 원래 이게 τος라고 써야 되잖아요, τος. 왜냐하면 기본 꼬랑지 타우 정도 붙인 거니까. 근데 이게 없어지면서 일로 이게 호자로 가게 되니까 얘도 그만 탈락해버린 거예요. 습관이에요, 습관. ὁ λέγων, 예, 온자랑 일치하잖아요. 성수격이. 그렇죠? 남성, 단수 주격이에요. 성수격. Ἐν αὐτῷ, 그분 안에 μένειν. 에인자가 나왔어요. 그렇죠? 에인자가 나왔기 때문에 어떤 목적을 풍기죠. μένω 우리 사올리 한번 할까요? μέν, μέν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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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ἐμεῖνα, μένω, μένω, ἐμεῖνα. 에인자, 그분 안에 머물도록. ἀδείλει, ἀδείλει, 현재 동사죠. 아참, ὠφείλει. 그런데 이런 동사 같은 건 단수 3인칭 ὁ, εἰς, εἰ와 같은 에이자가 이건 더 이상 꼬랑지 변화가 하지 않아요. 이런 걸 보고 이제 인칭을 개의치 않는 꼴. 그래서 비인칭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καθός는 이렇게 끊을 수 있어야 돼요. 왜 καθ가 되느냐? 아, 원래 이게 κατά라니까요. 그 뒤에 나와 있는 게 ὡς잖아요. ὡς. 예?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없앨 거 없애고 이렇게 또 소리 같이 여기 타우가 뒤에 흐 만나서 세타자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κατά. ὡς가 이게 지금 몇 격이죠? ὡς가 원래 이제 그 양념인데 원래 쓰려면 이제 ὥς에서 온 거겠죠. ὥ스에서. 그러니까 내리처럼, 내리처럼. ἐκεῖνος ὥ스니까 주격, 저 남자가 περί 뭐를 관계해서 뭐예요? ἐπατέρεσεν.
Ἐπατήρησεν, 예, περὶ 더하기 요거 σεν이니까 동사, 동사. 몸뚱아리 πάτε 앞에 엡실론자 있어가지고 과거 동사. Σάσας σεν 했으니까 딱 한 번 과거 완료. καὶ 그리고 αὐτὸς 인칭 대명사 강조. οὕτως 이와 같이 여기 ὥς로 끝났으니까 양념. 그렇지. 이건 οὕτως 이것이라고 하는 지시대명사에서 온 것으로 보이는 거죠. περὶ 더하기 πάτε A자가 있으니까 불정사. 꼴은 몸뚱아리 πάτε 앞에 합성 낱말 되어 있습니다. 자, 2장 7절 보겠습니다. Ἀδελφοί, οἱ니까 주격이죠. 주격은 호격으로 써요. 그렇죠. 동무들아, 뭐 이렇게 쓰면. οὐκ. 원래 울 써야 되는데 모음 충돌을 파괴하려는 κάπ파가 남자 기름칠. Ἐντολὴν καὶ ἐν. 예, 이건 동격이죠. ἐν. 전체 동사가 여기 있잖아요. γράφω, 내가 쓴다. Γράφω, 쓴다. Ὑμῖν, 너희에게. ἀλλ' 오히려 ἐντολὴν παλαιὰν. Ἐντολὴν παλαιάν, 예. 계명, 옛 계명을. Ἕν, 그걸, έχετε, 니들이 갖고 있다. Ἀπ' ἀρχῆς, 처음부터. Ἡ ἐντολή, 그 계명이 어떤 거죠? Ἡ παλαιά, 테 παλαιά, 그 셈빙, 이다, ἐστιν, ὁ λόγος, 그 말씀이다. 어떤 말씀이에요? Ὃν, 그것을 요건 로스랑 같은 거잖아요. Ἠκούσατε, 너희들이 줬다. σάτε니까 강조해서 몸소 줬다. 듣기를, ὃ을 듣기를. 언제부터? 처음부터. 2장 8절 보겠습니다. 한번 읽자. Πάλιν ἐντολὴν καὶ ἐν γράφω ὑμῖν, ὅ ἐστιν ἀληθές, ἐν αὐτῷ καὶ ἐν ὑμῖν, ὅτι ἐ σκοτία παράγεται, καὶ τὸ φῶς τὸ ἀληθινὸν ἤδη φανεῖ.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Πάλιν, 예, 부사가 앞에 나와 있어요. 다시금 굉장히 세요. 그렇죠? Ἐντολὴν καὶ 이걸 한 덩치로 읽어야 되죠. ἐν이 성수격으로도 일치해요. 그렇죠? 계명, 셈빙을, 그 다음에 이게 동사 몸뚱아리예요. Γράφω, 그 다음에 동사 꼬랑지가 오니까 내가 한다. 내가 쓴다. Γράφω. 누구한테? Ὑμῖν. 니들에게 여기에 ὑμῖν의 인자가 복수에 ὁ, 그것이 이다. Ἐντολῆς 참 진리이다. Ἐν αὐτῷ 그의 안에 καὶ τῷ 너희 안에 ὅτι 그 까닭은 ἡ 그 여자가 있는데 σκοτία 어둠이 παράγεται 지나쳐가 버린 거죠. Καὶ 그리고 τὸ φῶς 중성단수잖아요. 복수되지만 그 밝음이 어떤 밝음이죠? 같은 το로 다 곱빼기로 이제 강조해 준 거죠. Ἀληθινόν, 그 ἀληθινόν 참에 속한, 참에 속한 상태. Ἤδη 이미 φανεῖ, φανεῖ, 예, 이것도 역시 현재 동사 οἶ, οἶ. 네, 이런 식으로 쭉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떻습니까? 이거 다 이제 동사만 한번 잡아볼까요? 요거 λέγω는 분사, εἶναι는 불정사, μίσων도 분사. 요게 ἐστιν이 동사예요. 그렇죠? 2장 10절 ἀγαπῶν이 현재 분사. 그 다음 μένει가 동사에 μεν 플러스 에가 ὢν ἐς ἐν. 이건 처음 불러봤나 모르겠네. καὶ σκάνδαλον ἐν αὐτῷ 예, οὐκ 부정어 나왔으니까 뒤에 동사. 2장 11절 ὁ, δὲ, 에, 대라는 것이 나왔기 때문에 앞에랑 동등이면서 뒷부분에 힘을 준다. μίσων 온자니까 분사, 분사. τὸν ἀδελφὸν αὐτοῦ 그 남자의 형제를 ἐν τῇ σκοτίᾳ 그 어둠 안에서 ἐστιν 그가 있다. καὶ 그리고 ἐν τῇ σκοτίᾳ 그 어둠 안에서 περιπατεῖ 그가 걸어 다녔다. καὶ 그리고 οὐκ 아니다. οἶδεν 이건 이제 현재 완료꼴이에요. 현재 꼴은 동사가 없습니다. οἶδεν이. 하나가 아니다 그런 뜻이죠. ποῦ 어디에 어디로 ὑπάγει 그가 ὑπὸ 더하기 하고 이건 합성이죠. 그렇죠? 어디로 가는지. ὅτι 그 까닭은 ἡ σκοτία 그 어두움이 에 벌써 τυφλο의 앞에 에 있으니까 가정법 그쪽인데 σάσασεν이니까 딱 한 번 동사. 그렇죠? 딱 한 번 동사예요. Σάσασεν. Τοὺς 무엇들을 장님 삼아요? ὀφθαλμοὺς 눈들을 αὐτοῦ 그 남자의 눈들을. 2장 12절 보겠습니다. Γράφω 동사잖아요. 내가 쓴다 ὑμῖν 너희에게 τέκνια 꼬맹이들아 ὅτι 그 까닭은 ἀφέωνται όνται 걔네들이 내버렸다 ὑμῖν 너희에게 αἱ ἁμαρτίαι 그 죄들이 διὰ παρὰ 사격 때문에 뭐 때문에 ὄνομα ἐμοῦ 그분의 이름 그 이름 때문에. 이 2장 13절 γράφω 동사잖아요. 또 ω 내가 한다. ὑμῖν 너에게 πατέρες 에 πάτερ πατρός πατέρα 복수 πατέρες πατέρων 그 다음 πατέρες ὅτι 왜 그런 거 아니? ἐγνώκατε 니들이 ἐγνώκατε 알고 있었다 이런 얘기예요. Γινώσκω 한번 해보면 γινώσκω γνώσομαι ἔγνων ἐγνώσθεν γινώσκω γνώσομαι ἔγνων ἐγνώσθεν. 예, 이거 읽어놓은 거는 우리 예, 카페에 초보에 대해서 거기 참고해서 들으면서 소리내기 바라겠습니다. τῶν 나오니까 관사 사격이죠. ἀφ' ἄρ 해서 이거는 이격이에요. 그렇죠? 이런 것도 잘 이제 해석할 수 있어야 되겠죠. γράφω가 1인칭의 사격. 그렇죠? 아참. 현재 ὑμῖν 사격이죠. νεανίσκοι οἱ니까 복수, 복수. ὅτι νεανίκασατε 에 대가리가 두 개짜리니까 동사에서 질서법 동사에서 현재 완료.
테니까 너희들이, 그 다음에 τῶν 그 남자인데 πονηρῶν, 그 다음에 ἐγράφω. 자, 그 다음 γράφω, 여기 γράφω가 계속해서 많이 나오네요. 그렇죠? 내가 쓴다, 내가 쓴다, ὑμῖν 너에게 쓴다. παιδία, 이게 παιδιόν이 이게 중성 단수인데 παιδί아니까 중성 복수예요. 그렇죠? 꼬맹이들, 그렇죠? 꼬맹이들아. 이 주격은 항상 또 이제 이렇게 헬라말에서 호격으로도 쓰이죠. ὅτι 왜 그런 거 아니? 그 까닭은 ἐγνώκατε, 니네들이 처음으로 딱 한번 알았다. 누구를? 그 πατέρα 아버지를 το에다 온 이거 알파랑 똑같이 성수격 일치합니다. 2장 14절 보겠습니다. ἔγραψα의 몸뚱아리 γράφ 앞에 에가 생긴 과거 계통. 읍사, 싸사센 싸면서 때 싸니까 딱 한 번 동사. 그렇죠? γράφω는 알잖아, 우리 사올려. γράφω, γράψω, ἔγραψα, ἔγραφεν. 그렇게 된다니까 그 꼬다리는 전부 다 내가 한다는 꼴로 통일시킨 거죠. ὑμῖν, 너에게. πατέρες, S가 복수, 일격이나 사격, 오격 되는 거예요. 아버지들이여, ὅτι, 그 까닭은 ἐγνώκατε, 너희들이 알았다. 예, ἐγνώκατε. 뭐를? τὸν, 그분을. 언제부터? ἀπ' ἀρχῆς, 맨 처음부터. 뭐라고 말하죠? ἔγραψα, 내가 썼다. 예, 싸니까 딱 한 번 동사, 부정과거예요. ὑμῖν, 너희에게. νεανίσκοι, οἱ도 역시 주격인데 젊은이들이여 이렇게 한 거예요. ὅτι. 그러니까 ισχυροῖ, ἐ, 오르, οἱ, 그렇죠? 그 남자들이 힘 있는 상태로, 힘 있는 상태 남자들로 너희가 있구나. 또 ὁ λόγος, 그 하나님 말씀 ἐν ὑμῖν 너희 안에 μένει, 현재 동사잖아요. 그렇죠? 머물고 있구나. καὶ 그리고 네 νικήσατε, 몸뚱아리가 νίκη니까 엡실론 하나만 쓰면 직설법 뭐 그런 가능성이 많았는데 다른 종류 여기 눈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눈을 하나 더 얹어줘가지고 전형적인 현재 완료 동사예요. νικάω에서 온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카가 이게 특징이에요. κάκασκεν, καμέκατε κάσιν. κάκασκεν, καμέκατε κάσιν. τῶν πονηρῶν, 예. 1차적 성수격이 πονηρῶν 하는 건 이제 못됐다, 나쁘다 그런 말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기 2장 14절까지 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읽기가 기본으로 깔려 있어야 되고, 그 다음 음절 구분하고 대갈통 몸뚱아리 꼬랑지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를 알아서 동사 몸뚱아리, 동사 꼬랑지를 잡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동사 몸뚱아리 잡으려면 몸뚱아리 소리가 바뀌는 거, 일명 보통 세상 문법에서 불규칙 동사라고 하는 것을 완전히 잡아야 되겠는데요. 헬렌말은 쉬워요. 그렇죠? 합성 단어가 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 합성 대갈통 자리엔 전치사가 주로 오고, 예. 그럼 뭐 더 이상 어떤 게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하라고 지금 2시간째 샘플로 말씀드려봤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